네, 안녕하세요. 담소입니다. 저번에 이어서 3탄 이어가기 전에 영상 간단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먼저 보시죠. 스타크래프트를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익숙한 음악이죠.
Hey, Sarge, why we always gotta listen to this shit for anyway?
'Cause I'm in charge, that's why.
Oh, that don't seem like no good kind of reason to me. Also me.
어딜 가든가 군대는 똑같은 것 같아요.
Hey, what's that?
Hold on a minute a second. Steamroller!
Looks like you mashed some poor feller's dog, Sarge.
It's a Zergling, Lester. Smaller type of Zerg. But he didn't be out this far unless... Oh, shit.
I love you, Sarge.
오, 방금 나왔던 애가 레스터네요. 레스터는 스타크래프트 2에 나올 거예요. SCV를 계속 누르다 보면 내 사촌 레스터라고 나와요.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메시지 받았네, 행정관. 솔직히 자네가 연합 규정에 대해 뭐라 하든 관심 없어. 자네들 변두리 촌놈들은 다 똑같지. 어디 충성을 바쳐야 할지 모른다. 오늘은 진짜 끝내주는 하루가 될 걸세. 무슨 말인지 알겠나?
핵 바람 나왔죠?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요청하신 보고서가 준비되었습니다. 16개 기지에서 적으로 확인된 외계 생물체의 침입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연합세력은 저항하는 민병대를 모두 체포했고 여전히 저그에 대해 조치를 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기지 세 군데가 이미 저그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군사 지원을 받을 만한 곳도 코랄의 후예라는 극단 집단 단체뿐입니다.
자, 좋습니다. 목표 30분인가요?
그들의 연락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30분 동안 생존해야 됩니다.
안녕하신가, 행정. 난 아크튜러스 맹스크라고 하고 코랄의 후예를 대표하네. 우리 단체에 대한 연합의 선전은 익히 들었겠지만 자네 명성을 듣자 하니 그 선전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아닌 것 같네. 한 군데 오래 있는 건 우리 방식이 아니지만 이 적은 놈들이 순순히 기다려줄 것 같진 않아서 말이야. 제안 하나 하지, 행정관. 내가 거주지로 수송선을 몇 대 보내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주겠네.
물론 우리 단체가 연합법의 테두리 밖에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으리라 믿네. 그래서 연합에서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거지. 우리 도움을 받아들이면 자네 역시 무법자로 낙인 찍힐 걸세. 하지만 이건 사람들을 구할 기회라네. 저항을 시작할 때가 온 걸세.
통신을 종료합니다. 긴급 경보. 대피구역이 저그 무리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1220에서 구조신호를 전송했습니다.
자, 시작해보죠. 30분간을 <laughs> 생존해야 됩니다.
이봐요, 여기 불이 났어요.
30분간 어떻게 생존하죠?
SCV를 보내서 수리하세요. 가는 김에 제 바이크도 좀 고쳐주면 좋고요.
30분간을 30분간 답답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30분간을
말씀하시죠, 대장님.
생존해야 됩니다. 자, 아무튼 해보죠. 30분간 생존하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벌처를 모아서 정찰 한번 가보겠습니다. 밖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일단 버티기니까요. 벙커를 많이 짓고 그 다음 탱크를 좀 뽑으면 되겠죠? 그러면 버티기가 될 것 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30분간 생존이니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탱크를 못 뽑네요.
부속 건물
문제 없습니다.
일단 마인으로 버텨보죠. 마인으로 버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연구 완료.
대장님.
한 스캔을 한번 뿌려볼게요. 뮤탈이 있네요. 터렛하고 벙커로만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벌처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오씨, 왜 이리 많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왜 이렇게 많네, 저거.
문제 없습니다.
아, 적당히 많아야지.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잘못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못 생각했어요. 나가는 게 아니었네요. 현란한 vulture 컨트롤. Vulture 컨트롤. 좋아.
Dropship 도착까지 10분 남았습니다.
뮤탈은 안 되죠. 5분 남았는데 특별한 게 없어요, 아직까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착까지 5분 남았습니다.
얘들이 공격이 올 때가 됐는데 설마 이대로 끝나는 건 아니겠죠? 이쯤 되면 얘들이 뭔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자, 3분 남았습니다. 3분은 뭐 건물 깨지기만 해도 3분 정도는 되니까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받고 있습니다.
현란한 vulture 컨트롤이죠. 일렬 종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이리 많아. 공격 시작이 되나요?
불필요하신가요?
오, 뭐 이리 많아. 설마 이게 끝인가요?
Dropship 도착까지 1분 남았습니다.
자, 1분 남았습니다.
이 정도라면 무난하게 클리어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특별한 거 없죠? 지금 저그가 굉장히 많은 곳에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그걸 dropship 올 때까지 버텨야 되는 것 같아요.
Starlight dropship이
오, dropship 왔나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아, 이게 끝인가요? 특별한 것은 없네요.